3M의 유선 전기, 전동, 소형 핸드 그라인더 모델 4CG-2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전기식으로 유선 사용이 가능해 안정적인 파워를 자랑해요. 일체형 디자인이라 조립도 간편하고 무엇보다 하드웨어가 튼튼해서 신뢰감이 느껴진답니다. 배송받자마자 묵직한 느낌에 감동했어요. 스텐 절단석 3장이 덤으로 포함되어 있어서 바로 작업에 들어갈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이에요. 연삭기 덮개가 양축용으로 2개나 들어있어 활용도가 높고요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가성비도 아주 좋답니다. DIY를 좋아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려요. 작업할 때 필요한 필수 아이템이 될 것 같아요. 스매쉬 핸드 앵글 그라인더 100mm SMH100 하나를 소개할게요. 전기식 유선으로 작동하는 이 그라인더는 집에서 DIY 작업을 즐기는 분들에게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. 무게감이 있지만 그립감이 좋아서 손에 착 감기는 느낌이 매력적입니다. 각진 부분을 매끄럽게 다듬는데 특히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고 가격 대비 가성비가 아주 훌륭해요. 다만 그라인더 날은 따로 구매해야 하니 미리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. 작업 시 발열이 있는 점은 주의가 필요하지만 적당한 크기와 견고함 덕분에 가정에서 간단한 수리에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답니다. 손쉬운 작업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고려해보세요. 계양의 유선 4인치 앵글 그라인더 DG100A750SC를 소개할게요. 이 제품은 750W의 파워로 정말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하답니다. 측면 스위치 디자인 덕분에 사용이 편리하고 크기도 적당해 손에 쏙 들어와요. 견고한 내구성으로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이에요. 남편이 사용해보고 너무 만족해서 추가 구매를 고려 중이라고 하네요. 다양한 작업에 활용할 수 있는 유용한 제품인 것 같아요.